아, 얼른 얼른. 무보험의 자차가 아니라고? 그럼 그 자기 돈 줘야지, 자기 돈. 어, 부모님 물어줘야겠네. 이모, 잠깐, 왜 이모래 또? 또 이모래! 내가 어디를 봐서 이모니? 야, 야, 방송 시작부터 이모 소리 들어야겠니 내가? 어? 나 밖에 나가면 이십 대 애들이 나한테 헌팅 들어와. 응? 오빠들, 오빠들이 술 사줄 테니까 같이 놀래 이렇게 해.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무도 나를 이모로 안 봐요. 내 누이, 야, 누이는 뭐니? 야, 누이, 야, 누이 어떡하니? 야, 누이는 심하잖아. 야, 누이는 아니잖아. 누이는 심하잖아. 야, 짱아님이 나한테 누나라면 안 되지. 야, 누이라니. 야, 외숙모, 야, 외숙모 무슨 소리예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방송 켜자마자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 방송 시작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하트 주라 하트 짱아님 별풍선 세 개 아잉 뭐야 뭐야.
아이, 뭐야, 뭐야.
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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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이.
아이씨, 아, 그냥 좀 그런 거 좀 하지 마, 나한테. 맨날.
미안해요.
아니, 안 그래도 여러분들이 나 복귀 날 사 차원이다. 큰엄마, 씨. 야, 큰엄마. 야, 야, 내가 어딜 봐서 큰엄마니. 야, 내, 야, 큰엄마 너무하잖니? 빅마, 빅마, 빅마마는 아니고. 제가 배가 좀 커도 빅마마까지는 아니에요. 빅마마가 되려면 제가 한 두 배 정도는 돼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지? 어? 두 배는 돼야 빅마마 소리 듣는 거고, 아직까지 빅마마는 아니에요. 아, 야, 큰엄마 놀랬다. 아, 곰돌이님 왜 와가지고 갑자기 이모 소리를 해가지고 또 이 사람들 한 번 물면 안 놓는단 말이에요.
미안해요.
퍼플크로우님 별풍선 천백십 개 아잉 오똑하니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감사합니다.
몸풀기 기억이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두 번이지? 이거 두 번 맞지? 네 번? 네 번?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잠시 후.
여섯 번, 여섯 번, 여덟 번. 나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삼촌은 어떻게 기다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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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laughs>